육군사관학교는 1946년에 개교하여 1기부터 9기까지는 40일에서 6개월 등 짧은 교육만 받고 임관하였습니다. 당시 육사에 입교한 이들은 광복군과 일본군, 그리고 만주군 출신이 대부분이었죠. 이때 육사에 들어간 대표적인 인물로는 김재규, 박정희, 김종필 등이 있습니다. 1949년과 1950년도에 입교한 10기는 매우 불운한 기수로 교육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6.25 전쟁이 발발합니다. 그 바람에 전쟁에 투입되어 대부분 전사하고 말았었죠. 그리고 전쟁이 한창이던 1951년 육사 11기 200명이 경남 진해에 입학합니다. 육사 11기는 대한민국 육군이 꿈에 그리던 4년제 육사의 첫 번째 기수로 말 그대로 정규 육사 1기생들입니다. 육사 11기는 전쟁 와중에도 제대로 된 4년제 교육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최고의 수재들과 엘리트들이 들어옵니다. 당시 육사의 주요 교수진들은 서울대 교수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교육도 미국의 웨스트포인트를 모방하였습니다. 이처럼 최고의 인재를 최고의 교육기관에서 가르친다는 이유로 육사 11기들은 언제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승만 당시 대통령은 육사를 6번이나 방문해 11기들을 만났을 정도로 많은 관심을 가졌었죠. 이러다 보니 육사 11기생들은 정규 육사생의 명예와 엘리트 의식은 물론 강력한 동료 집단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과거 길어봤자 6개월 교육을 받은 기수와 달리 이들은 4년 내내 동거동락하며 형제와도 같은 끈끈한 인간관계를 맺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어떤 이들은 우리가 진정한 육사 1기라는 자부심이 하늘을 찔렀고 육사 출신 선배들은 물론 비육사 출신들을 무시하기도 했죠. 그리고 육사 11기들은 단합하지 못하고 분열하며 여러가지 사건이 발생하는 계기가 됩니다. 한국전쟁 당시 청운의 꿈을 품고 4년제 정규육사에 입교한 200명의 생도들은 자연스럽게 지역 출신별로 어울리게 됩니다. 경상도 출신인 전두환과 노태우 등은 생도 시절부터 운동으로 두각을 나타내며 경상도 출신들과 몰려다녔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울과 이북 출신 생도들도 그들끼리 어울리기 시작했고 이들은 대체로 운동보다는 토론과 연구를 즐기던 학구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적이 우수한 생도들이 많았었죠. 대표적인 인물로는 김성진이 있는데 김성진은 인천광역시 출신입니다. 그는 육사 11기에 당당히 수석으로 합격한 후 졸업 때까지 전교 수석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에 김성진은 당시 육사의 상징적인 존재로 불렸습니다. 육사 졸업 후에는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물리학 박사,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기계공학 박사학위를 받았었죠. 전두환은 김성진이 하나회에 가입하지는 않았지만 그를 매우 높이 평가했습니다. 아주 머리 좋은 동기가 한 명 있었습니다. 김성진이라고 특출하게 공부를 잘했고 학생부대장도 했지요. 그래서인지 김성진은 하나회 출신이 아니었지만 전두환 정권 당시 안기부 차장과 체신부 장관, 그리고 과학기술처 장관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육사 11기는 임관 후 제각기 뿔뿔이 흩어졌지만 하나회와 청죽회라는 조직을 만들어 인연을 유지합니다.
전두환의 하나회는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결성되었고 청죽회는 이북어도와 서울 출신들로 결성된 사조직으로 하나회를 견제하는 그룹이었습니다. 초반에는 성적이 우수한 생도들로 구성된 청죽회가 육사교수부와 서울 주변의 학군단에 포진하며 주도권을 잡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박정희의 5.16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하나회와 청죽회의 운명이 갈리게 됩니다. 당시 청죽회의 주요 멤버들은 박정희의 쿠데타를 반대했지만 하나회는 쿠데타를 지지하는 육사생도 지지 시위를 하며 박정희의 눈에 들게 됩니다. 이후 하나회는 박정희 대통령의 비호 아래 승승장구하며 군내의 막강한 사조직으로 성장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청죽회는 운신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하나회 위주로 진급을 시킨 반면 청죽회는 계속 죽여나갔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러다 1973년 이른바 윤필용 사건으로 하나회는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총애를 받으면서 하나회 대부 역할을 하고 있던 윤필용 수경사령관이 사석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각하를 그만 물러나 쉬시게 하시고 다른 후계자를 내세워야 하지 않겠나. 이는 곧 박정희 대통령 귀에 들어가면서 대통령은 대노했고 윤 사령관이 옷을 벗고 하나회도 일부 제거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회는 그 뒤에도 전두환을 중심으로 암암리의 성장을 지속합니다. 결국 하나회는 전두환이 12.12 쿠데타로 권력을 장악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전두환이 보안사령관이 됐을 때 서울 주변에서 출동할 수 있는 핵심 부대 중 상당수는 하나회 출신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쿠데타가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였죠. 이에 전두환의 5공화국 때 하나회 출신 인물들이 대거 득세하게 됩니다. 반면 전두환의 12.12 이후 청죽회 멤버들은 대부분 예편당하게 됩니다. 청죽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평안북도 위원군 출신인 임동원이 있습니다. 그는 6.25 전쟁이 일어나자 일사후퇴 때 월남하여 1952년 육군사관학교 13기로 입교합니다. 육사 동기들에 따르면 임동원은 차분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어서 절대 자신을 과시하거나 나서는 스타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는 육사 졸업 후 이재전 장군 밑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이재전 장군은 그의 능력에 찬사를 보냈었죠. 내가 주요 지시를 내리면 그는 작품을 만들어 왔다. 내 생전 그렇게 일 잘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 그러나 그는 전두환의 신복인 허화평에게 하나회를 탈퇴하라고 권유했다가 전두환에게 들통나는 바람에 좌천되고 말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그를 강제 예편시킨 뒤 나이지리아 주재 한국 대사로 임명하는 등 사실상 유배를 보내버렸죠. 이처럼 강제로 외교관으로 변신한 임동원이었지만 외교관으로 매우 출중한 능력을 보여주었고 결국 노태우 정부 시절에는 외교안보연구원장과 통일원차관을 지냅니다. 또 다른 청죽회 멤버였던 심기철 소장 또한 전두환 정부 당시 강제 예편당한 뒤 이란 대사로 나가게 됩니다. 심기철은 평안북도 구성 출신으로 청년 장교 시절부터 하나회와 대립한 인물입니다. 여담으로 심기철은 김대중 대통령 재임 당시 평북도지사에 임명되기도 했죠.
그리고 천용택은 전라남도 완도군 출신으로 목포 문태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육사 16기로 입학하였습니다. 그는 호남 출신의 비하나회 출신이라는 이유로 동기들이 승승장구할 때 진급에서 밀렸고 심지어 동기생의 후임을 맡거나 동기생 밑에서 일하는 경우도 허다했죠. 이처럼 당시 권력을 쥔 전두환 대통령에게 군에 남아있던 청죽회 멤버들은 매우 부담스러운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청죽회이면서도 전두환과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도 승승장구한 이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상훈은 충청북도 청주군 출신으로 경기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육사 11기로 입교하며 전두환과 동기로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상훈은 전두환과 출신 지역이 달랐고 청죽회 멤버였지만 생도 시절 전두환과 매우 친하게 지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1961년 5.16 군사정변이 벌어지자 전두환과 함께 육사생도의 혁명 지지행진을 이끌기도 했죠. 이후 전두환이 대통령에 올라서자 이상훈은 장관급인 비상기획위원장에 임명됩니다. 그러자 하나회 내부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왔는데 이상훈은 평소 하나회에 비판적이었던 청죽회 멤버였기 때문이죠. 사실 이는 지나치게 커진 하나회의 목소리를 줄이기 위한 전두환의 포석이었고 전두환은 평소 능력이 출중하고 신뢰가 있던 이상훈을 높게 평가하고 있었죠. 이상훈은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는 국방부 장관에 오르기도 했으며 1992년에는 KBO 총재에 취임하기도 했죠. 그리고 청죽회 멤버였지만 신군부의 핵심 인사로 지냈던 인물로 이종찬도 있습니다. 그는 독립운동가 이회영 선생의 손자로 중국 상해에서 태어나 1945년 임정요인들이 귀국할 때 한국 땅을 처음 밟았습니다. 이후 경기중학교와 경기고등학교를 거쳐 육사 16기로 입학하며 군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 육사 졸업 후에는 군인 신분으로 중앙정보부에서 근무했고 1980년 기획조정실장을 끝으로 중앙정보부를 나오게 됩니다. 이후 전두환 대통령이 추진한 민주정의당 창당에서 주요 역할을 했고 민정당 소속으로 11대부터 14대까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대통령에 오른 김영삼은 군대 내부의 사조직을 숙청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주요 목표는 하나회였지만 다른 군 사조직인 청죽회 또한 제거되었습니다. 물론 청죽회는 하나회 대비 덜 알려진 조직이었기 때문에 일부는 군에 잔존할 수 있었죠. 그리고 김대중이 대통령이 되면서 청죽회 출신 인물들이 주요 요직을 차지하게 됩니다. 먼저 이종찬은 김대중 정부가 들어선 뒤인 1998년 국정원장에 오릅니다. 그는 개혁을 명분으로 국가안전기획부 이름을 국가정보원으로 바꾸고 대공수사 및 대북 비밀공작 전문가들을 구조조정 명목으로 해임했고 그 자리는 호남 출신 인물들이 특채로 채워지게 되었죠.
그리고 이종찬의 뒤를 이어 또 다른 청죽회 멤버인 천용택이 국가정보원장에 올라서게 됩니다. 천용택은 95년 김대중 대통령이 국민회의를 창당할 때 영입한 인사로 당시 김대중의 국민회의는 보수색채를 강화하고 있었고 이에 따라 예비역 중장인 천용택에게 컨택한 것이었죠. 천용택은 현역 시절에는 비주류에 속했지만 정치 입문과 함께 180도 바뀌게 됩니다. 그는 전국구 의원으로 15대 국회에 입성했고 많은 활약상을 통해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97년 대선 당시 최고의 이슈로 떠오른 이회창 후보의 아들 병역 의혹 제기도 그의 작품이었죠. 그는 또 대선 정국 막바지에 터진 안기부의 북풍 공작을 잠재우며 DJ의 최측근 인사로 자리매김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와 같은 공로로 김대중 정부 초기 국방부 장관에 올랐지만 해당 기간에는 수많은 사건들이 발생하며 곤욕을 치렀습니다. 이후 이종찬에 이어서 국가정보원장에 올랐는데 이는 이종찬 원장이 국정원 안팎에서 일으킨 잡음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일각에서는 이종찬 원장이 차기 대권을 노리는 야심 때문에 국정원의 안정성을 흔들고 있다는 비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청죽회 멤버인 임동원도 김대중 대통령의 영입 제안을 받고 정계에 진출했으며 대통령 비서실 외교안보수석 비서관에 이어서 통일부 장관으로 남북 대화를 주도합니다. 2000년도에는 천용택의 뒤를 이어 국가정보원장에 올라서게 되며 청죽회 출신인 이종찬, 천용택, 임동원 3명이 잇따라 국정원장에 임명되는 놀라운 인사를 보여주기도 했죠. 이처럼 청죽회 출신들은 전두환, 노태우 시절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김대중 정부 시절 정계에 진출하면서 주류에 들어온 이들이 많습니다. 물론 하나회나 청죽회 모두 군내 사조직으로 앞으로는 위와 같은 군내 사조직은 나와서는 안 됩니다. 특히 하나회는 우리나라 현대사의 굴곡진 역사 속 어두운 그림자로 나라가 아니라 개인에게 충성하며 현대사에서 많은 사건이 발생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중 핵심은 육사 11기로 이들만큼 권력의 영역을 오래 겪은 집단도 없습니다. 육사 11기는 전두환과 노태우 두 대통령을 포함해 대장 5명을 배출했으며 장관급과 국회의원도 수두룩합니다. 따라서 김영삼 대통령이 하나회와 군내 사조직을 척결한 점은 아직도 높게 평가받고 있죠. 오늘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꾼 군내 사조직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